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파코의 지원을 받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파파코는요, 이천이십 년 유월 설립된 회사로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통해서 미국 주식 이티에프를 데이 트레이딩하고 있는 인공지능 펀딩 플랫폼입니다. 우선 설치부터 말씀을 드리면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파파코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설치가 가능하게 됩니다. 설치 눌러주시게 되면 이러한 모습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설치가 끝난 후에 들어가시면 이러한 모습으로 화면이 켜지게 됩니다. 앱을 설치하셨으면 로그인하기 전에 회원가입을 해주셔야죠. 회원가입을 눌러주시면 이러한 모습이 나오고요. 기재사항을 적어주시고 저는 이렇게 기재사항을 적고 회원가입을 진행을 했습니다. 파파코는요, 파파코의 한 가지 장점, 앱테크라는 점인데요. 투자도 할 수 있으면서도 앱테크로 동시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출석 체크를 하루에 한 번씩 꾸준하게 하시면 파파코 캐시라고 금액이 쌓이게 되는 앱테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를 하시면서 파파코 캐시를 동시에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파파코의 메뉴도 한번 보시면 주식게임, 펀드 신청, 자산관리, 파파코 샵까지 있습니다. 파파코 샵 같은 경우는 앞으로 출시 예정이니 기대가 될 만한 메뉴고요. 이번 영상에서 펀드 신청과 자산관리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펀드 신청부터 보시겠습니다. 파파코에서 운용 중인 펀드는 한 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인플루언서 펀드가 그나마 괜찮아 보였습니다. 자세히 보기 한번 눌러주시면 인플루언서 펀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인플루언서 펀드는 실제 미국 지수 추종하고 있는 ETF 중에서 선호도가 낮은 편에 속하는 ETF 펀드를 공격적으로 추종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UPRO, 현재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상품이죠. 에스앤피 오백을 세 배로 추종하고 있는 유프로도 있고요. 에스피, 엑스유, 그리고 유다우, 에스다우 등등 다양한 종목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실제 미국 지수 추종 ETF 중에서 선호도가 낮은 편에 속하는 ETF 펀드를 공격적으로 추종한다라 했습니다. 여기서 공격적이라는 의미는 리스크가 크다라는 말과 직결이 되지만 해당 펀드는 추종에 대한 등락률과 무관하게요, 파파코에서 수익률을 고정으로 지급을 하면서 리스크를 짊어대는 대신 일 퍼센트의 이상 수익과 빅데이터에 관한 수익은 파파코에 귀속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플루언서 펀드를 신청하시기 위해서는 아까 보셨던 펀드 신청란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인플루언서 펀드 신청이라고 해서 계좌 복사를 하셔서 입금자명 그리고 펀드 희망 금액까지 작성을 하셔서 입금 확인 요청하시면 투자가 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내가 신중히 생각하고 많은 분석을 통해서 내 소중한 돈을 투자하셔서 그로 인한 투자자의 책임과 결과는 투자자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산관리라는 메뉴를 클릭하시면 전체적으로 나의 자산이 어떻게 관리가 되고 하루하루 이루어지는 출석 체크를 통해서 파파코 캐시가 얼마나 쌓이고 그로 통해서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 출석 체크를 통해서 백 원 정도 파파코 캐시가 쌓이게 되었습니다. 파파코 캐시는 어느 정도 금액이 쌓이면 출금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투자한 펀드 중에서 전체적인 진행도와 흐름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 될 것 같으면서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인플루언서 펀드 같은 경우 내가 어느 정도 진행 상황이나 투자 한도의 퍼센트까지 파악할 수 있, 있으면서 펀딩 내역까지 상세 이력까지 파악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파파코를 보면서 느낀 점은 AI 인공지능 기반으로 더 나아가서 빅데이터 기반으로 적절한 매수 부분에서 확률을 높이고 자산관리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관리를 받을 수 있어서 자산관리 측면에서 굉장히 장점이 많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파파코 캐시는 출석 체크와 인플루언서 펀드 상품으로 나오는 수익금이 바로 파파코 캐시입니다. 매일 출석 체크하면 일정 금액이 나오게 되고요. 하루에 한 번 참여가 가능하고 당첨 금액은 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로 무작위 당첨으로 당첨금은 파파코 캐시로 적립이 됩니다. 파파코 캐시를 계좌로 출금 받으실 때는 십만 원 정도 쌓여야 출금이 가능하게 됩니다. 출금하실 때 출금 수수료는 없고요. 파파코 캐시는 출석 체크와 인플루언서 펀드 상품으로 나오는 수익금이 바로 파파코 캐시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참고하셔서 앱테크와 투자 상품 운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파파코라는 회사는 과연 어떤 회사일까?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펀딩 플랫폼입니다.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 사 차 산업, 이제 오 차 산업을 바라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는 사 차 산업의 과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산업은 어떤 기술력으로 다가오게 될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이 도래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과연 어떻게 우리 삶에 사용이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다양한 곳에 사용이 될 것 같아요. 바로 투자와 자산관리죠. 이러한 부분들이 AI 인공지능에 많이 사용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에 걸맞는 인공지능 펀딩 플랫폼 파파코는 미리 그 기술력을 선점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펀딩 중인 종목들 보시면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추종하고 있는 종목들을 추종하고 있어요. 큐큐큐, TQQQ, 그리고 에스큐큐큐까지 추종을 하고요. 그리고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 에스오엑스엑스, 엑스엑스엘, 그 다음에 에스오에스엑스까지 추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 기업의 기술력이 높은 종목과 전망이 있는 반도체까지 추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파코는 트레이딩 관련 자료를 수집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공포탐욕 지수, 빅스 지수, 그리고 전문 주식 트레이더의 의견, 뉴스 기사까지 취합을 해서 AI 인공지능으로 아주 현명한 의사 판단과 결정으로 자산 관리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빅데이터 기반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인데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적절한 위치, 적절한 타이밍, 확률을 높이는 매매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인간이 할 수 없는 확률을 계산해서 AI 인공지능과 이티에프가 합산하게 되어 앞으로 다가오는 투자 시장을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바로 플랫폼이 바로 파파코의 AI 인공지능 펀딩 플랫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파파코는요, 기사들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베트남 현지 기업과 업무 협약을 통해서 빅데이터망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베트남은요, 앞으로 전망이 높은 나라예요. 왜냐면 오토바이가 정말 많죠. 이동수단이 오토바이지만 지디피가 상승하고 그 오토바이들이 자동차로 바뀌게 된다면 앞으로 베트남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베트남 현지 회사와 엠오유 데이터 센터까지 이전하게 되면서 빅데이터에 대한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기술력이 더욱 큰 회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파파코는요, 가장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회사와 달리 투자자들에게 이점이 많다라는 점입니다. 매매 세금 보시면 고객 부담이 없고 자사 부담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산 손실이 발생했을 때 회사 내에서 백 퍼센트 이상 보상 제도를 가지고 있고요. 전자지급 보증성 동의로 안전장치까지 마련을 하게 되었고 백 퍼센트 인공지능화를 통해서 확률적으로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타 혜택을 보시면 회사 기여도에 따라서 수수료 감면 시스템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각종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다라는 점이 투자를 하시면서 아주 마음 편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회사 영역과 계획된 사업 목표만 보시더라도 앞으로 다가오는 시대에 맞게끔 흐름에 맞춰서 자산 운용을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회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로 감사하게도 파파코의 지원을 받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파파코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싶고요.
혹여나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이 높으신 분들, 자산관리가 어려우신 분들, 앞으로 시대에 맞춰서 투자를 진행하고 싶은 분들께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 궁금해하신 분들께서는 한 번쯤은 이런 기회에 투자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AI 기술력이 이렇게 발전이 되었구나, 에이아이가 자산관리까지 해주고 있구나라는 걸 한 번쯤은 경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적립식 투자자 가족분들 감사 인사 드리고요. 다시 한번 파파코 관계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